증인. 아, 네. 그대는 대신의 이름을 알고 있느냐? 에, 그게 인가 칼쿠르 크라인이었죠? 틀림없구나. 하지만 부족해. 인가 칼쿠르 쿨쿠라랄랄라 마다라비라 자마 크라인 3세. <laughs> 이름 왜 이렇게 길어? 인가 칼쿠르 쿠쿠루라 라르반 기지르 호프다란 마다라 비라 야시마 작티엘 크라인 3세. 네, 크라인 3세. 그게 full name이야. 길어! <laughs> 더럽게 길어! 어허, 너무 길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공개하고 있지 않아. 증인은 알고 있었느냐? 아, 아니요. 아무리 그래도 그건... 혹시나 싶었다만 역시 몰랐었구나. 영매를 하기 위해서는 얼굴과 본명을 알고 있어야 할 필요가 있어. 그럼 마요이 씨는 대신을 영매할 수 없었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아까부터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 모두 그렇게 잘 알지도 못하는 아저씨를 영매하는 건 나도 싫다고. <laughs> 전에 사건으로 이제는 질렸어 라고. 전에 사건? 아, 그런 바보 같은. 오도로키군. 난 역시 마요이가 거짓말하고 있다고는 생각되지 않아. 그저 하지만 이론이 맞는 거는 확실해 라고. 이론이 성립돼 있는 건 확실해. 그래요. 뭔가가 어딘가가 수상해요. 어딘가에서 커다란 착각을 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저기 오도로키군. 나 생각난 게 있는데, 마요이씨? 내가 대신을 영매하지 않았다면 다른 사람이 영매한 거 아닐까? 네? 다른 사람이요? 하지만 누가 영매를 했다는 건가요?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는데. 어이, 쓸데없는 의론이다. 이대로 진전이 없다면 끝을 내겠어. <laughs> 강하게 나온다. 누가 영매를 했다는 거지? 가란 검사한테는 알리바이가 있고. 오도로키군.
이제 와서 영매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일단은 넘어가자. 네, 상황적으로 가능했던 인물을 생각해야겠네요. 분명 레이파님이 본 대신은 자기의 침실에서 뛰쳐나왔었어. 혹시 그게 영매당한 모습이었다면은 영매할 수 있었던 인물은 누구였을까? 그건 대신에 침실에 들어간 사람이란 말이 되겠네요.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생각이냐? 이제 끝내겠다. 잠깐만요. 대신을 영매할 가능성이 있는 인물은 마요씨 이외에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 한 사람 있었을 거야. 대신에 침실에 들어갔던 인물이. 지금은 그거에 걸어볼 수밖에 없어. 그러면 변호사에게 묻겠다. 재미없는 답을 말하면 그만큼의 벌을 주겠어. 세 칸이요. 네. 아, 괜찮습니다. 자, 답해보거라. 대신을 영매할 가능성이 있었던 인물은 누구란 말이냐? 할멈밖에 없어요. 네, 제가 봐도. 그때 할멈이 들어갔었죠, 방에. 아, 들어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대략 개한테 물려가지고 모자를 뺏기고 뭐 어쩌고저쩌고 할멈 근데 맨 얼굴 처음 본다. 일단은 세이브. 할멈. 할멈이라고? 가랑검사가 말했었었죠. 그래, 할멈은 영묘로 가지 않았어. 할멈은 대신에 침실에 들어갔었어. 언제 말했었냐? 침실에요? 왜 그렇게 되나요? 간단하지. 아, 발자국이 있었다라고? 대신에 방엔 발자국이 있었는데 그건 할멈의 발자국이었어. 들어온 발은 있는데 나간 발은 없었죠. 네. 그리고 레이파님이 이렇게 말하셨죠. 할멈은 대신에 침실에 들어간 직후에 사라져버렸다고요. 그리고 그 뒤, 바로 뒤에 대신이 침실에서 뛰쳐나왔다라고 말했었어요. 그대는 설마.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닌가요? 할멈은 대신을 영매하는 모습으로 침실에서 나왔다. 그러니까 할멈은 갑자기 모습을 감추고 대신에 발자국만이 남았던 겁니다.
그래서 아 하네요. 아니 그럴 수가. 역시 할멈이 대신을? 할멈 어디 갔어? 이렇게나 상황 증거가 모여있잖아요. 이제 안 된다고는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이제 할멈은 관계없는 평범한 노파가 아닙니다. 변호 측은 할멈의 증언을 요구합니다. 할멈씨의 증언을. 가라님, 어떻게 할까요? 어쩔 수 없구나. 할멈을 불러라. 좋아. 여기서부터 한 번에 무너뜨리자. 그러면 휴정이 필요하겠군요. 소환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요. 필요 없다. 할멈이라면 대기실에 있어. 네? 할멈씨 있는 건가요? 행방불명 아니었나요? 몸이 좋지 않아. 몸져 누웠다고 한다. 아까 전 레이파를 걱정해서 법정에 돌아왔어. 레이파님한테 말도 안 하고 무단으로 쉬고 있었던 거야? 뭔가 뒤가 있어 보이네. 뭔진 모르겠지만 말이야. 나왔다 할멈. 오, 머리카락이. 할멈씨, 어째서 당신이 불렸는지 알고 계신가요? 머리카락이. 물론이에요. 카라님으로부터 얘기는 들었습니다. 들었어요? 이거. 변호사님이 저를 의심하고 있다던가. 이 사람이 할멈씨. 엄청난 머리인데? 머리 모양인데? 그나저나. <laughs> 어우, <laughs> 안경을 갑자기. 이 나이에 범인 취급을 당할 줄이야. 영광이네요. 나도 아직 젊다는 거군요. 아, 저 말투. 약간 레이파님하고 닮았는데? 에? 그래요? 설마 할멈씨의 영향이었던 건가? <laughs> 변호사님. 아, 네. 왜 그러세요? 먼지가.
근데 내가 대신님을 죽이고 영매했다고 그런 헛소리 하고 다니고 있잖아. 헛소리 하던 걸. 재밌는 생각을 하는구만. 역시 젊은이는 머리가 부드러워. 머리가 잘 돌아가. 아하하, 감사합니다. 왠지 좀 분위기가 이상해지는데? 이상한 기분이야. 그럼 할멈씨 증언을 부탁합니다. 당신이 대신의 침실에서 영매를 했는지 안 했는지. 두둥. 영매 따위 할 수 있을 리 없다라고. 어제 나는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몸져 누워 있었어. 대략 애당초 나 같은 쫀쫀한 시종에게 영매가 될 리가 없지. 이 나라에서 영매를 할 수 있는 건 왕족뿐. 그거는 이런 할멈은 할 수 없다고요. 아마라님이 죽었으니까요. 영매사도 지금은 가라님 뿐이에요. 영매사가 범인이라면 마요이님이라는 아이가 범인이 아닐까요? 아무래도 부를 필요까지 없었던 것 불러낼 필요도 없었던 것 같나 보구나. 이 나라에서 영매 능력을 가진 자는 우리들 왕의 혈족뿐. 그래서 할멈이 영매를 했다는 건 헛소리에 지나지 않아. 시종인. 예. 여튼 확실히 그렇긴 한데 추리대로 따라간다면 할멈이 영매했다고 그렇게 나오고 있는 걸. 그러면 변호인 신문을 부탁합니다. 뭘 찔러야 될까? 어제 몸이 안 좋아서 누워 있었어. 나 같은 쫀쫀한 시종에게 영매가 될 리가 없지라고. 쫀쫀한 거는 뭔 상관이야? 분명 잠깐만요. 시종. 그치, 시종이란 말이 생각이 안 나지. 시종 중에 필두였다고 하셨죠? 시종의 필두라면은 영매 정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은 거니?
영매사 일족의 시종이고 그 필두잖아요. 대장이잖아요. 영매 정도 배우고 있더라도 쓸모없지는 않을 텐데요. 그야 쿠라인이 돌아가는 그 자체를 아니구나. 그것은 쿠라인이 성립하는 그 자체를 근본부터 부정하는 의견이구나. 영매는 고도의 정신력과 엄격한 수행, 그리고 시조의 직계혈통이어야 한다는 점이 불가결하다. 변호사여, 영매의 힘은 도예나 뭐라고 해? 아니구나. 차 따르는 거나 꽃꽂이라고는 수준이 달라라고. 열심히 해서 어떻게 되는 건 아니라는 거군요. 쿠라인에 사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상식이야. 이 나라에서 영매가는 건 왕족뿐. 이런 할멈은 가능하지 않아요. 아마라님이 죽었으니까 영매사는 이제 카라님 뿐이에요. 이건 나중에 이의 제기할 건데 일단 한번 물어봅시다. 아마라님 암살당한 전대 여왕 말하시는 거군요. 아마라님이라는 거? 응, 아름답고 상냥한 분이었어. 하지만 어디서 굴러 들어온 말뼈다구하고 함께 되어버린 것 때문에 불타 죽어버렸던 것이야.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지. 실은 살아있는데 말이지. 할멈씨도 아직 빈 관에 기도를 바치는 그런 신자 중에 한 명이구나. 그 존재를 말소당하고 어딘가에서 감금 생활을 보내는 전 여왕. 그녀의 존재가 나유타의 마음을 계속 올가매고 있어. 나유타, 네가 그 장소에 계속 서 있는 것도 아마라님이 인질로 잡혀있어서 그런 거지? 지금은 필요 없는 과거 이야기다. 증인, 증언을 계속하거라. 영매사가 범인이라면 마요이님이라는 아이가 범인 아닐까? 안 찌른 거 있죠. 다 찔러야 되나 본데 아닌가? 앞에 3개 했죠. 이것도 안 했구나.
아, 저 여왕이 살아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찔러야 되긴 찔러야 될 것 같긴 한데 어느 타이밍인지 모르겠어. 지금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예를 들자면 할멈이 실은 왕족의 피를 잇고 있다던가 하는 거 아닌가요? 엄청 먼 친척 같은 걸로요. 우리 집은 할아범의 할아범 때부터 평범한 어부 일을 하고 있어. 선조님이 왕족이었다니 들어본 적도 없다. 들어본 적도 없다. 라고. 영매는 여튼 뭔가의 술기도 필요하다고. 그래서 먼 친척이라도 정당한 수행을 하지 않으면 습득이 어려울 거야. 라고. 뾰족머리 말대로다. 그리고 그 기술은 우리 왕족과 일본의 쿠라인 마을에서밖에 전해져 있지 않아. 예외는 없다. 쿠라인 마을은 적혀있구나. 이상하네. <laughs> 오도로키가. 증인, 증언이 뒤를 부탁합니다. 몸이 안 좋아서 몸져 누웠다부터 쭉 합시다. 두 개 더 해봅시다. 당신은 안뜰에서 복토군의 개한테 모자를 뺏겼다고 했죠? 몸져 누운 거는 그 뒤의 일인가요? 그날은 아침부터 몸이 안 좋아서 무리해서 나가봤지만 안 됐었어. 어지럼증은 오고 개가 공격을 해서 개한테는 습격당하고 해서 안 좋은 날이었어. 고생 많으셨네요. 그나저나 레이파님한테 연락도 없이 쉬었던 거군요. 그녀가 꽤나 걱정했다고 해요. 레이파님은 상냥하신 분이야. 나 같은 평범한 시종의 몸까지 걱정해 주시다니. 레이파님에게 있어서는 평범한 시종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말이죠. 시종 주제 영매인지 살인인지 이런 것도 다 완전 뭐라고 해야 돼? 사람 잘못 보는 것도 정도가 있지. 그래서 영매사가 범인이라면 마유이라는 아이가 범인 아닐까라고. 아마라님 죽었다는 건 찔러볼까? 실은 살아있는데 말이죠 라고 하면은 그 다음 어떻게 되는지가 좀 궁금하긴 하다. 그렇게 하면은 다음은 뭐가 돼?
실은 살아계셨습니다. 오, 된다. 이걸 지금 꺼내는 거야? 제시는 해보긴 했지만 이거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라고. 변호인, 가만히 있지 말고 뭔가 말 좀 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그게 말이죠. 아까 전 할멈의 발언에 모순이 있는 것 같긴 한데요. 무슨 뜻입니까? 할멈은 영매가 불가능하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 나라에서 영매가 가능한 거는 왕족뿐이니까요. 그게 모순돼 있다고요? 아무런 이상한 점도 없는데요? 아니요, 문제는 그 다음 발언입니다. 모순은 명백해. 아마라님은 살아있으니까. 그리고 할멈은 대신을 영매했을 가능성이 높아. 할멈이 대신에 침실에 들어간 직후에 2시에 살해당했을 대신이 침실에서 뛰쳐나왔으니까. 다시 말해 할멈은 왕족밖에 할 수 없을 터였던 영매를 했다는 게 되지. 예? 뭔가 엄청난 가능성에 나 도달하지 않았니? 라고 오도로키가. 나루드씨, 지금부터 저 약간 말도 안 되는 엄청난 허풍을 늘어놓을지도 모르겠어요. 오도로키? 오도로키군? 어떻게 된 거니? 많이 비약된 추리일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가능성만 입증된다면 이 상황을 한 번에 타개할 수 있을 거예요. 설마 그 가능성이라는 거... 그래, 엄청난 허풍이야. 하지만 증명할 수 있을지도 몰라. 여러분, 이 사진을 봐주십시오. 응? 이건... <laughs> 나 왜 더 오랜만에 말한다. 이 사진의 존재가 아까 전에 현재 영매가 가능한 것은 가란 여왕뿐이다 라는 발언과 모순돼 있습니다. 뿔머리! 그 얘기는! 당장 목이 날아갈 것 같은데. 하여튼 재판에 필요한 점입니다. 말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가란 검사님도 이제 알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이미?
변호인, 그 인물은 누구입니까? 당장 목이 날아갈 것 같은데 이 인물은 아마라 전 여왕입니다. 암살당했다고 생각했던 그녀는 살아있었던 거예요. 에? 무슨 말을 하시는 겁니까? 눈이 휘둥그레졌다. 이 사진에 찍힌 법률서를 보면은 바로 알게 됩니다. 이 혁명파의 인장은 아마라 암살 사건 후에 찍혀지게 된 것이니까요. <laughs> 아마라님이 살아있어? 관중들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녀석. <laughs> 저는 전혀 믿기 힘든, 저한테는 전혀 믿기 힘든 이야기지만 좋습니다. 변호인, 일단 얘기를 계속해보세요. 아마라 전 여왕은 목숨을 위협받는 도적으로부터 몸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을 위장했습니다. 죽은 걸로 위장됐습니다. 그리고 어딘가에 유폐되어 있다고 두루크는 얘기했어요. 하지만 이 사진의 인물은 유폐 따위 당하지 않았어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아마라 씨는 이 법정 내에 있습니다. 뭐라고요?
サトラ
사토라? <laughs>
サトラ今おまんどもさまし出たし抜け誰がさよそのか。
설마 나 지금 뭔가 염주에 묶여있니? 재판장님, 속으면 안 됩니다. 이 변호사는 거짓말을 진짜처럼 맞바꾸는 그런 수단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런 술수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허풍, 헛다리라고 불리는 그런, 헛다리는 아니죠. 허풍이라고 해야 되나? 여튼 그런 사법의 <laughs> 사악한 법정 전술. 하지만 대비만 한다면 무섭지 않습니다. 있어. 나유타, 조만간 그 허풍에 부들부들 떨게 될 거야. 호. 제시해보자. 눈앞에 있는 진실을. 살해당했다고 생각됐던 아마라님은 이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할멈이야 라고. 아, 그 인물은 끼야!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은 모든 게 설명이 되어버려요. 할멈이 척하고 있었던 거다라고. 대신을 살해하고. 왜 할멈이 살해? 죽은 자의 기억을 속였던 인물.
그리고 살해한 대신을 영매해서 사망 시각을 위장했던 인물. 사건에 이어지는 실을 조종하고 있었던, 맞나? 왕의 혈족에 관련된 영매사. 그것은 할멈씨, 당신이야말로 전령 아마라 그 사람이면서 이 사건의 진범인입니다. 할멈한테 가나요? 뭐라고요?
異議あり。
이 있어. 안 던지나? 정신 나갔나요? 오도로키 변호사. <laughs> 하늘조차 들어가지 않는 그런 불경한 헛소리. 지옥조차도 부족하다. 무섭구나. 그래요. 당신은 뭔 헛소리를 지금. 애당초 아마라님이 살아있다니 뭐라느니, 할멈이 아마라님이라니 헛소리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그렇다면 이 장소에서 확인해보면 되는 겁니다. 진상을 알고 있는 사람이 힘을 빌려서요. 가랑검사! 아마라 여왕이 죽었다고 한다면 이 장소에서 영매를 하실 수 있겠지요? 막 시킨다, 영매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나 보군. 어? 뭘 인정한 거야? 변호사가 말한 대로다. 그녀, 할멈이야말로 23년 전에 죽었다고 취급받았던 아마라 전 여왕, 바로 본인이야. 어? 인정했어. 포르쿤카. 엄청나게 순순히 인정하는데? 응? 본인은 어리둥절인데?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어. 이 사건의 진범인에게. 할멈씨, 아니 아마라씨, 이제 시종인 척은 그만하고 진실을 말해주세요. 변하나요? 오, 이런 이런. 곤란하구만. 들켜버렸나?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구만. 어? 머리카락을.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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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멈 그나저나 가슴이 되게 오, Moon Crystal Power. 오! 뭐? <laughs> 오!